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낭으로 가족여행을 가면 꼭 들린다는 빈원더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빈원더스의 입장료는 키를 기준으로 나뉘는데요. 키가 140이 넘으면 어른과 같은 입장료를 내게 됩니다. 남호이안 빈펄 리조트에서 빈원더스까지는 카트로 이동해야 하고 30분에 한 대씩 다니고 있습니다. 빈원더스는 사파리, 테마파크, 워터파크, 그리고 베트남 전통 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파리 오픈 시간은 9시 반으로 빈원더스에서 가장 먼저 문을 여는 곳입니다. 이곳은 배를 타고 동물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 있는데요. 걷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동물 친구들을 만나기에 괜찮았어요. 설명은 베트남어와 영어로 해주십니다.
Antelope and this is scimitar antelope.
아, 이게 이뻐.
Scimitar antelope. Yes. This antelope became extinct in natural environment in 1999 and only exist in reserve park. Yeah.
코끼리와 기린 지역에서 먹이를 주는 체험도 가능한데요. 이것은 10시부터 오후 4시 45분까지 진행하는데 손님이 많은 경우에는 빠르게 조기 마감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마지막 배인 4시 반쯤에 탑승을 했더니 이미 상호작용 프로그램이 모두 끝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코끼리와 기린 먹이주기를 꼭 하고 싶으시다면 아침에 시작하는 10시경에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파리를 나오면 바로 옆에 앵무새의 집이 있는데요. 먹이주기 체험이 유료라고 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냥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끝나는 시간이어서 그냥 주신 건지 아니면은 뭔가 다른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하는 작은 앵무새들이 아니라 커다란 앵무새들과 펠리칸 등을 만날 수 있는데요. 펠리칸이 저를 향해 오길래 너무 반가워서 옥수수를 주려다가 부리에 세게 맞았습니다.
아, 먹는 거 맞아? 미안해. 그렇게 줘서 미안해. 아, 옥수수 먹는 거 맞나 봐. 다시 넣어줄게. 어, 무서워. <laughs> 아니래.
오! 대박.
어씨, 무서워.
그것도 아니래. 뱉었어.
나
나 펠리칸한테 쳐맞음.
Parrot House는 9시 반부터 5시까지 진행되는데요. 일찍 가신다면 9시 반에 앵무새를 먼저 만나고 10시쯤에 리버 사파리 보트를 타서 코끼리와 기린을 만나는 것을 추천합니다.
Let me be something you wanna give me your hand. 'Cause I ain't your girlfriend. I won't let go of your hand. Let me be something you wanna give me your hand. Yeah. Hold me to the way you touch me on my skin, just love me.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Hold me to the way you touch me on my skin, just love me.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빈원더스 워터파크는 10시부터 오후 5시 반까지예요. 남호이안 빈펄 리조트에 숙박하신다면 아예 수영복을 입고 가는 것도 좋습니다. 저희도 래시가드랑 워터 레깅스를 입고 카트에 탔는데 제지는 없었고요. 수건을 렌탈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 오시는 것도 좋습니다. 짐 보관소가 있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사용 요금과 보증금이 따로 있어요. 라카 이용 요금은 2만 동이고 보증금은 5만 동으로 키를 반납하면 다시 보증금을 돌려줍니다. 독특한 점은 라카 키를 넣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목걸이를 함께 대여해 주는데요. 워터파크에서 이걸 차고 다닐 수 있어서 키를 보관하기 편리했어요. 수영복을 숙소에서 입고 가고 단순하게 짐만 보관하실 거라면 락커 한 개로도 충분한 크기입니다. 독특한 점은 라카룸이 남녀 공용이라서 옷을 갈아입으실 거면 샤워실에서 하셔야 해요. 수건 렌탈 요금은 개당 3만 동이고 보증금은 15만 동입니다. 저는 그냥 스포츠 타올을 챙겨갔는데 날씨가 워낙 무덥다 보니까 잠깐만 걸어 다녀도 물기가 다 마르더라고요. 워터파크에는 다양한 슬라이드들이 있는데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운영 시간이 달라집니다. 저희가 갔을 땐 한가한 편이라서 슬라이드 절반은 오전에 운영하고 나머지 절반은 오후에 운영하고 있었어요. 보통 슬라이드들이 거의 대부분 120cm 이상이어야지만 탑승이 가능하고 튜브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인원수를 모두 채워야지만 탑승이 가능합니다. 햇살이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물이 따뜻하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Let me be something you wanna give me your hand. 'Cause I your girlfriend. I won't let go of your hand. Let me be something you wanna give me your hand. Yeah. Hold me to the way you touch me. On my skin, you love me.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Hold me to the way you touch me. On my skin, you love me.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 Let me be something you wanna give me your hand. 'Cause I your girlfriend. I won't let go of your hand. Let me be something you wanna give me your hand. Yeah. Hold me to the way you touch me. On my skin, you love me. Let me be something that you never imagined.